요리문답 제24주일 의롭다 하심에 대하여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62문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선행은 왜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될 수 없으며 의의 한 부분이라도 될 수 없습니까? 자, 우리 삶에 선행이라는 게 존재해요. 누구를 불쌍히 여기고 또 도와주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하는 선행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 모든 선행이 오염되어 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의의 한 편도 될 수가 없다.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의 선행이 왜 하나님 앞에서 의가 될 수 없으며 의의 한 부분, 한 편, 한 조각도 될 수 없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질문하는 겁니다. 만약에 선행이 의가 될 수 없다면 우리는 굳이 선행을 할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뭐 의로운 행위도 아닌데, 의도되지 못하는데 선행을 굳이 하겠느냐. 하지만 그것은 무지라 하겠습니다. 무지의 소산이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는 선행을 굳이 안 해도 의가 되지 않으니까, 선을 하는 것이 의가 되지 않으니 굳이 선을 하지 않아도 되겠다 생각하지만 해야 될 선행을 안 하는 것, 그게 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악이에요. 선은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창조는 그렇게 지어졌죠. 우리가 착각하는 거예요. 선행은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가운데 선을 위하여 의로우려고 특별히 행하는 어떤 행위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모든 삶은 선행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 선행을 안 하는 것 자체가 어쩌다 하는 게 의가 아니고 그 모든 선을 안 하는 것 행위 자체가 바로 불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선행은요, 매 순간 모든 순간의 선행이 되어야 되지만 그러지 못하고 지금 현재 우리가 가끔씩 하는 선행조차도 죄로 타락하여 있는 우리로 인하여 불완전하고 오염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에 일치한, 하나님의 선에 일치한 유일한 그 선이 원인이어서 하게 되는 그 선이 아니라 자기 자랑, 자기 만족, 그리고 이렇게 해서 뭔가를 얻기 위한 수단, 그런 것들 오염이 된다는 거죠. 우리의 선은 온전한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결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할 때 체면 때문에도 하고, 그 다음에 더 큰 선을 행할 수 있는데도 아까워서 적게 하고, 하는 그런 선이 오염되어 있고 부족하고 불완전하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마땅히 해야 될 선에 내가 행해야 되는데도 오히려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선행은 하나님 앞에 그 온전하신 의의 요구 앞에 온전하지가 못한다. 한 부분도 채울 수가 없다. 그러므로 타락한 우리 존재가 행하는 선행은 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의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감사로 순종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의 사랑과 은총의 삶이 확장되도록 올바른 그 이해를 가지고 자신의 선을 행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행했을지라도 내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할 수 있었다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 그게 마땅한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선행은 의가 되지 못하고 한 부분도 하나님 앞에 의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 답 같이 읽읍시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수 있는 의인은 절대적으로 완전해야 하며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일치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한 최고의 행위라도 모두 불완전하며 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이 답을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신명기 27장 26절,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실행치 아니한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 보세요. 선행은 어쩌다가 내가 어떤 계기가 있어서 그때 딱 한번 하고 선을 행했으니 아, 참 나는 의를 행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 하나님의 율법은 그 율법의 모든 것을 실행해야 돼. 근데 우리는 대부분 안 하고 있다가 어떤 거 생각나는 거, 계기가 된 거, 갑자기 주목을 받게 되거나, 이때 내가 한번 나서보고 싶거나 뭐 그렇게 해서 선을 행할 때도 있다는 거죠. 그런 것으로 의로워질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율법은 모든 말씀, 하나님의 모든 선행을 필요로 하는 의의 삶, 그걸 행하도록 명령하고 계시고 모든 백성은 그것이 당연합니다. 아멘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파편적인 선행 혹은 의를 행함이 율법 전체에서 완전한 의와 선을 요구하는 것을 우리가 충족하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적으로 행하는 작은 부분적인 선행이 의가 될 수 없다. 그러나 우리는 그래도 그것을 그럼 할 필요가 없다가 아니라 힘써서 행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악하다고 에이 더 삐뚤어질 테다, 더 더러워질 테다 이러면 안 되고, 그래도 우리가 손을 씻고 밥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결국 죽을 거 에이 오늘 죽어버릴 테다 하지 말고 운동하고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이 땅에 모두 나와 관계된 모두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선을 권장하고 권성징악하는 삶을 스스로도 남에게도 행하고 요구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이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보세요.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 이 선은 항상 행해야 돼요. 이게 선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선택적으로 한다는 거죠. 자, 2번 각주는 우리의 선행이 오염되어 있다는 거죠. 이사야 64장 6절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서 앉아서 내가 숨 쉬는 게 무슨 죄일까? 숨 쉬는 것도 죄예요. 태어나는 것도 죄예요. 눈 뜨는 것도 죄예요. 오늘 우리는요, 생각하는 모든 것, 말하는 모든 것이 죄입니다. 세상 사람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어요. 기독교인이 되어도 다 이해하는 건 아닙니다. 이 말하고 있잖아요. 제가 말하고 있으니까 설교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이야, 정말 거룩한 거다, 성직이다, 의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사실은 아니에요. 나는 지금 악을 저지르고 있는 거야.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이 자리에 섰다면 더 잘했을 거야. 근데 나 같은 걸 세워놨기 때문에 더 못하는 거지. 하나님이 천군천사를 사용하시면 더 뛰어날 건데 나 같은 게 숨쉼으로, 내 같은 게 하나님 일을 맡음으로 오염되고 하나님께 누가 되는 거예요. 내가 부모의 이름에 이렇게 사는 것 자체가 먹칠을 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날 낳아주신 그 영광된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알고 보면은 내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악이에요, 악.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느냐?
그게 진짜 은혜죠. 정말 은혜예요. 내가 살아서 누구 한 사람 못 먹고, 인생은 그런 거예요. 이 자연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악을 저지르는 그 사람조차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저 옆집 아줌마는 더 좋은 아들을 낳아가지고 사랑하고 있는데 나는 그보다 못한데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뭐라고 합니까? 엄마가 나에게 뭐 해준 게 뭐 있나? 맛있는 건 뭘 해냈나? 오늘 왜 맛있는 거 안 해주나? 그게 우리거든요. 내가 살아있어서 고생만 시컷 끼치면서 왜 부모 탓을 합니까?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기에 좋은 목사님 있었으면 이 교회가 더 좋아졌을 텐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우리가 그걸 깨달아야 돼요. 정말 우리가 악합니다. 정말 못났습니다. 그런데도 감사는 어디 가고 입 튀어나오고 분노하고 그렇게 살아가죠. 여러분, 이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 그렇기 때문에 저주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잘난 줄 알고 칭찬 들으려고 하고 좋은 소리만 듣기를 원하고 의로워지려고 하는 모든 삶이 저주 아래에 있는 거예요. 왜? 율법대로 하면 정말 악이거든. 우리는 은혜와 믿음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율법은 항상 완전한 의를 행할 것을 요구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 같으며 다 쇠폐한 잎사귀 같은 거예요. 마른 잎사귀 같은 거죠. 죄악이 우리를 바람같이 그렇게 이쁘게 아이고 태어났구나 박수받고 자라가지고 우리의 삶의 평생을 돌아보면 손가락질할 것, 혀찰 것밖에 없다는 거죠. 눈 찌푸리고 자다가 입을 킥 하고 일어나서 부끄러워서 소리 질 것밖에 없다는 거죠. 예. 이런 우리의 선행을 의로 생각한다는 것은 정말로 99가지 잘못 나놓고 한 가지를 이야 내가 참 잘났지 않나 자랑하는 거나 같다는 겁니다. 자, 우리 63문 같이 읽읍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행에 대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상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데 그래도 우리의 선행은 아무 공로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오전 설교에도 했지만 주님이 오시면 보상해 주신다잖아요. 응?
여러분, 우리 선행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도 상이 있고 오는 세상에도 상 주신다는데, 그러면은 그 선행이 공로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까? 공로가 되니까 상 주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답이 뭡니까? 하나님의 상은 공로로 얻는 것이 아니고 은혜로 주는 거다. 선행은 하나님께서 상을 약속하셨어요. 선을 행하면서 살면 우리는 그래서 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선행이 보상을 가져오는 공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보상마저도 선행에 대한 공로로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아이고 이뻐라 그렇게 했나 하고 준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애가 엄마가 좋아하는 뭐 이렇게 그걸 갖고 망쳐갖고 이렇게 뭐 주물러 갖고 다른 거 만들어 봤어. 그런데 엄마가 뭐라 합니까? 아이고 우리 아이 잘 만들었네. 아이고 이런 것도 할 줄 아나. 이뻐해주고 기뻐해준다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상을 주신 거는 진짜 그 상 받을 만한 것이 아니라 자녀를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걸 갚아주기를 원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보상을 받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유치원에 갔다 와서 엄마 아빠한테 음치, 음정, 음치, 박자, 박치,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이래도 엄마는 가서 노래 배웠다고 좋아하는 거예요. 응. 엄마의 용돈! 자, 용돈. 그런 거예요. 그런 거란 거예요. 우리 선행이 뭐 정말 이거만큼 값어치가 있어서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교회 청소하면 입 툭 튀어나와 있고요. 응? 저도 그렇잖아요. 입이 툭 튀어나가고 목사하면서 막 입이 툭 튀어나가 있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불완전한 선을 보고 다른 사람이 있으면 더 잘했을 건데도 아휴 옛날에 그것도 모르더니 이만큼 많이 얼마나 기특한 거 하나님 열심히 가르쳐놔놓고는 아이고 이쁘대 더 깨달게 해줄게 이러신단 말이에요. 이러신단 말이에요. 이게 보상인 거예요. 이게 보상이 선물이에요. 은혜로. 하나님의 상은 공로로 얻는 게 아니고 은혜로 주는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얼마나 오만 자기 생각 갖고 오만 때만 생각 갖고 엉터리로 이해하고 막 믿고 살아요. 아, 내가 뭔가 이쁘니까 이런 거 보고 하나님 날 사랑하셨을 거다. 온갖 생각하고 나 이러니까 하나님 기뻐하실 거다 생각하잖아요. 그 기뻐해 주신 것 같으니까. 근데 사실은 그 행위가 아니라 내 생각이 옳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볼수록 나는 뭐만 발견하나. 아이고야, 내가 바리새인이었다. 내가 사두개인이었다. 내가 회칠한 유대인이었다 했다. 내가 회칠한 무덤이었다 했다. 내가 마귀 새끼네 했다. 마귀보다도 더 한심한 놈이네. 이거밖에 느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의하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어떠하여 나를 기뻐하시는가? 또 은혜를 베푸시는가? 이거 말고는 이제 이야기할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3번 질문에 각주는 있는 내용, 우리의 선행에 대한 보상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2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핍박하였네. 보세요. 예? 상이 약속되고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핍박받았다고, 그 핍박받을 때 얼마나 좋은 뜻을 마지못해서 억지로 받은 거지. 그렇지만 상이 있다고 하잖아요. 상이 있다고. 보상이란 보상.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나님의 상이 있다. 하나님을 찾으면 상이 있음을 소개하고 있다. 성경엔 상이 분명히 있다. 그렇지만 이 상은 4번 각주는 선물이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0절, 이와 같이 너희도 받은 명령받은 것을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행한 것뿐이라. 우리는 선을요 행해야 될 일을 한 거예요. 하지만 그 하나님께 그 선행해서 이익을 못 남겨둔 게 왜? 엉터리라서. 엉터리라서. 그럼에도 하나님 보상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마음입니까? 나는 무익한 종인데, 이익을 주지 못하는 종인데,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을 행하고 그것마저도 온전치 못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상하시면 선물을 주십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 자, 바울이 뭘 고백합니까? 훌륭하게 싸웠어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가기를 마치고 믿음을 끝까지 지킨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는 거예요. 보상받는 것 같죠. 그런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나와 다른 성도들에게도 매일반으로 모든 자에게 주신다. 모든 자에게 주신다.
그래서 보상이 돼서는 안 된다. 선물이다. 63은 우리 같이 하십시다. 이러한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무관심하고 사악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까 제가 고찰하는 가운데 잠깐 살펴본 것처럼. 자, 그러면 선행이 의가 되지 못한다 하면 사람들이 선을 행하는데 무관심하고 그래서 세상은 사악해져 가지 않겠습니까? 답 같이 하십시다. 아닙니다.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진 사람들이 감사의 열매를 맺지 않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요. 자기의 그 위신을 위해서, 체면을 위해서, 가식을 위해서, 목적과 유익을 위해서, 평판을 위해서, 정치에 나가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가짜 선을 행할 수는 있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그런 선을 그게 다 악이라 그러고 모든 사람이 그 선행을 안 믿으면 오히려 그 사람들은 선을 안 행할 수 있겠죠. 그러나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진 사람들은 감사의 열매를 맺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선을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만일 우리의 선행이 오염되어 있고 따라서 의의 한 부분조차 될 수 없는 가치 없는 것이어서 보상조차 없다고 우리가 가르칠 수 있다면 사람들은 굳이 선을 행할 이유를 찾지 못할 뿐 아니라 선행에 무관심하여 그리하여 세상이 사악한 세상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우리의 의문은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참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진 참된 믿음이라면 어찌 선을 행하지 아니할 수 있겠는가 대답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로마서 3장 8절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저희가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여러분, 보상이 선에 대한 공로가 아니라면 그러면 그럼에도 보상이 보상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 악을 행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 의견이 얼마나 어리석겠어요. 그거를 우리가 로마서 3장 8절에 이 말씀으로 비유하는 거죠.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냐. 하나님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신 거, 그 선이 커지기 위해 우리는 더 죄를 많이 짓자 하지 않겠느냐. 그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5번 각주는 세상이 선을 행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그리스도인만큼은 선을 행한다 하는 겁니다. 6번 각주는 참된 그리스도인은 감사의 열매를 맺는다. 그리고 그 열매가 선을 말한다. 시편 92편 12절에서 15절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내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바위시라. 그에게는 불의가 없도다. 이 말씀이 뭡니까?
의인은 뭐 같다? 종려나무. 그 다음에 레바논의 백향목 같다. 종려나무가 어떻게 해요? 번성한다. 레바논의 백향목이 발육한다. 그러니까 의인이 번성하고 발육하는 것은 무엇 때문이다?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기 때문이다. 이 종려나무와 백향목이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으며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에 심겨져 있으면 참 그리스도인이 되면 성장하고 발육하고 흥왕한다. 다시 말해서 의를 행한다. 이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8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 참 그리스도인이면 좋은 나무인 예수님께 접붙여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선이 안 맺히고 선을 행하지 않는 악이 맺히겠냐는 거죠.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반드시 맺힌다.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기 때문에 안 맺지. 참 그리스도인이면 맺는다. 아직도 내가 살아서 내 악의 뿌리를 받고 접붙여서 아직도 내가 살아있어 그런 거지. 나를 예수님 앞에 접붙이면 예수님의 진액이 흘러 들어와서 내게 선의 열매가 맺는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6장 43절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여러분, 나무처럼 선한 사람도 마음의 선에서 선을 내는 삶을 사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 맺는 것처럼 사람도 그 안에 선이 있으면, 다시 말씀 그리스도가 있으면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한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삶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돼요. 내가 지금 맺는 열매가 선의 열매가 아니라면 지금 나는 주님께 접붙여 있지 않을 수 있어요. 오늘 여전히 자기 사랑과 자기 위로와 그런 속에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나는 죽을 죄인인데도 인정 안 하고 여전히 칭찬받고 여전히 인정받고 해야 될 사람으로 생각하면서 살면서 나를 위한 의를 행할 수 있고 그렇게 의롭게 봐주기를 바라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선이 맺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자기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오전설교의 결론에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사랑하며 용서하며 덮어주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래요. 선도요, 주님을 떠나선 맺을 수 없어요. 내 마음에 시기, 질투, 분노, 다툼, 허영, 거짓, 교만, 자만, 오만 이런 마귀가 있으면요, 우리는 선을 행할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선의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지는 스스로 맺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맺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부족한 선을 행하는 것도 예수님 때문에 행할 수 있고, 그 부족한 선이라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보상을 해주신다. 그래서 우리의 선행은 왜 하나님 앞에 의가 될 수 없는가? 의의 한 부분이라도 될 수 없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선의 의에 완전히 충족하지 못하고 우리의 선은 오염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오늘 상을 주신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공로가 아니라 보상일 뿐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선을 가르치면 세상이 악해진다고 하지 않겠느냐? 아니, 원래 악해서 그렇게 지는 거예요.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오히려 더 선을 행할 것이다. 자, 오늘 말씀 맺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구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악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사라지고 주님이 사시는 그 생명과 기쁨으로 오늘 우리의 인생의 남은 시간을 채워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께 접붙은 좋은 나무가 되어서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고 하늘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